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보합권에 끝났고요. 이번 주에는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가 나오죠. 반도체 경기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 내용이 한국 시장에서 적용이 되는 아주 중요한 주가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적은 무조건 잘 나온다. 왜? 삼성전자에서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하이닉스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실제로. 근데 하이닉스의 그 잘 나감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삼성전자예요. 반도체 시세를 삼성전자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성전자가 증산을 해버리면 반도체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삼성전자가 감산을 해버리면 반도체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작년에 삼성전자가 그 에스에스디를 포함해서 디램 같은 경우에 감산을 실제 시작을 했죠. 특히나 에스에스디는 대규모 감산을 삼성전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삼성전자 말고는 할 수가 없는 게 마이크론에서는 절대 먼저 못합니다. 만약에 마이크론에서 감산을 해버렸는데 삼성전자에서 그 반대 포지션을 딱 취하잖아요. 그러면 마이크론은 망합니다. 근데 이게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하이닉스를 보면 에이치비엠으로 인해서 굉장히 큰 폭의 좀 시세를 내고 있고 실제 잘 나가기도 하죠. 거의 뭐 우주의 모든 기운이 하이닉스에 몰려있는 것 정도의 상황을 발생시키고 있는데, 그동안 준비해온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이 등에 대한 그런 부분, 그쵸? 삼성전자는 일 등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다 보니까 등한시에 썼던 것들을 하이닉스는 계속해서 챙겨왔고, 에이아이 반도체 시대가 오면서 가격이 비싸도 쓰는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뜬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이닉스에 비해서 시세, 그 주식 시세도 상당히 조금 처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 내용 자체도 보면 뭐 잃어버린 십 년이니 하면서 계속해서 까잖아요. 근데 그렇게 까는 상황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생산 능력만큼은 깔 수가 없습니다. 반도체 시세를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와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대규모 인력 채용을 합니다. 근데 대규모 인력 채용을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부분을 같이 볼 거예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대규모 인력 채용을 하면서 뭐 설계를 포함해서 거의 뭐 팔백 개 직군에 대한 그런 그 자리에다가 인력을 지금 경력직만을 뽑는다고 하는데, 기술자 출신의 그 디에스 부문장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반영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실적이 좋아질 건 확신하지만 실적이 나빠졌, 어, 좋아지고 있는 과정, 즉 이십일 년 이후에 좋아지고 있는 과정에서 주가가 먼저 빠졌고, 실적이 실제 나빠졌을 때는 주가가 오히려 반등을 했죠. 그만큼 주가는 선반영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삼성전자가 버티고 있고 하이닉스가 치고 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일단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먼저 보면 이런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받치고 있고 하이닉스가 치고 갈 때 이런 중급 종목들이 굉장히 큰 폭의 강세를 보이고, 이게 삼성전자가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어때요? 칠십오 퍼센트씩 이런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는 거고, 삼성전자 쪽으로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하는 기대감이 있는 와이씨와 같은 종목군들, 그쵸? 보면 올라가는 구간에서만 매매한 결과 뭐 여기 마지막에는 제가 오 퍼센트 정도 손절을 하긴 했지만 뒤에 보면 뭐 팔 퍼센트 수익, 십칠 퍼센트 수익, 이십 퍼센트 수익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뭐 유리기판이나 그런 종목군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쵸? 제가 여기 딱 이 주가 채 걸리지 않는 기간 동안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고 가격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삼성전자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삼성전자와 연동된 예를 들어서 아까 와이씨 봤으니까 디아이와 같은 그런 종목군이다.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보세요. 삼성전자가 버티고 있으니까 엄청난 시세를 내죠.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시세가 나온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내용에 맞춰서 그쵸, 우리가 삼성전자를 본다면 삼성전자의 가격이 올라간다? 어 그러면 우리가 시장이 좋다, 뭐, 어, 뭐 시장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시장은 올라가면 조정을 받습니다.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저가는 낮춰지는 종목들이 생길 거고, 고가에 있는 종목군들은 눌림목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 모든 종목군들의 기준이 되는 게 삼성전자입니다. 근데 그 삼성전자가 지금 어떻게 됐나요? 정배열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쪽 구간에서도 정배열 만들고 주가 올라가고 빠지고 이렇게 됐죠. 여기서는 계속해서 집중됐었던 게 에이치비엠 quality test 언제 통과하는데 이런 얘기만 오갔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는 에이치비엠 qual test를 통과하지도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역헤드앤숄더 만들었고요. 정배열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어떤 내용이 있었느냐 보세요. 이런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이것도 중요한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요겁니다. 자, 보시면 전영현 체제 첫 채용, 삼성전자 반도체 인재 대거 뽑는다. 자, 보시면 디에스 부문 상반기 이어 하반기에도 팔백여 개 직무 경력사원 모집. 요즘에 삼성전자를 까는 내용을 보면 인력이 없다, 그런 내용들이 있죠. 그리고 뭐 그런 부분을 뭐 사회적인 문제나 그런 부분으로 자꾸 몰아가는데 뭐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근데 사실상 그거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그래서 이 밑에 보면 이런 거예요. 저는 이런 부분을 조금 중요하게 보는데 씨엑스엘 있죠. 그쵸? Compute Express Link. 여기는요, 연결시켜주는 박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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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연결시켜서 하나로 동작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씨엑스엘이 만약에 어, 시장의 표준이 되고 굉장히 좋은 성능을 냈다면 지금 에이치비엠이 아니라 씨엑스엘로 갔어야 맞습니다. 근데 지금 씨엑스엘로 가나요? 아니죠. 근데 이걸 보셔야 되는 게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있죠. 고대역폭 메모리.
이게 에이치비엠입니다. 에이치비엠을 등한시한 결과 이번에 고배를 마셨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 삼성전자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전영현이라는 사람이 기술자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엔지니어 중에서 거의 뭐, 뭐 top tier였었던, 그쵸? 손만 대면 잘 나가는. 근데 여기 내에서도 뭐 진골과 성골의 차이가 있다고 하니까 여기 그 전영현이라는 이분이, 그쵸? 지금 어, 그 디에스 부문장인데 엘지 출신이에요. 어, 그렇다 보니까 약간 조금 밀린 그런 부분이 있다. 즉 이건희 회장님 시대의 삼성전자로 돌아가기 위한 첫 번째 단추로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시장이. 그러니까 여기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고 있냐면 이 밑에 보시면 뭐가 나오고 있냐면 여기 씨엑스엘 있죠. 이 씨엑스엘, 이 씨엑스엘을 지금도 준비하고 있는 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기술 개발 해놓는다는 거죠. 삼성에서 돈이 없어서 못합니까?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주가에는 긍정적인 내용으로 나온다는 거죠. 삼성전자에서 감산을 하잖아요. 그럼 실적 좋아집니다. 근데 규모 자체는 줄겠죠. 그러니까 이게 실적이 지금 뭐 굉장히 잘 나오고 좋은 상황이 벌어진다고 해서 이게 굉장히 뭐 좋거나 뭐 어마어마한 내용이 발생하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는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보는 것이 맞다. 즉 지금 제가 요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앞서서 준비해 놓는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이치비엠을 삼성전자가 하이닉스와 에이엠디하고 함께 십팔 년인가 십구 년도부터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에이치비엠이 장착된 뭐 퓨리라는 그 지피유가 탑재된 그래픽카드가 실제 있었어요. 근데 이때는 가격이 너무 비싸고, 그쵸? 사용자도 많이 없고 이게 사업성이 없다고 판단해서 삼성은 접었는데 하이닉스는 이때부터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발전을 시켜온 결과 에이아이 시대를 만나면서 확 크게 된 겁니다. 그러면 삼성에서도 씨엑스엘이라는 부분, 그쵸? 그리고 앞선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는 내용이 저는 이 내용, 그쵸? 이 기사에 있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을 판단한다 그래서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주식은 가격을 보고 내가 매수를 하겠다는 거죠. 그쵸? 하지만 이 가격을 보고 우리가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는지가 중요하다. 매매를 하다 보면 실수가 있고 손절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저도 오늘 십 퍼센트 이상의 손절을 한 종목이 있는데 팔고 나니까 올라가더라고요. 뭐 짜증도 좀 나긴 하지만 그건 제가 중간에 매매를 잘 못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만들기까지 다른 종목군들에 대한 상황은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런 부분은 모두가 다 삼성전자가 만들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게 어떤 기사를 보고 어 이래서 주가가 올라가나 보다 하지만 그 숨은 내용에 대한 부분은 다를 수 있다는 점이죠. 이렇게 뭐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것 자체가 뭐 차트를 보고 뭐 고가 돌파했으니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고가 돌파의 의미 자체가 다르다는 거고, 그 의미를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매매하는 구간을 상당히 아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주식은 가격 위주로 보자. 즉 올라가는 부분에 대한 종목군들이 있어야 앞으로 호재가 나오는 거고 그 호재에 대한 내용, 그 해석 자체가 완전히 달라야 된다는 거죠. 어쨌든 어, 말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내용이 되는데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어떤 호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올라갈 것이다가 아니라 어떤 호재가 있는데 종목이 올라가네? 그러면 내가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이걸로 보시라는 겁니다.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종목은 한국 시장에서 너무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움직임이 조정을 불러오고 시장의 상승을 불러옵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정말 중요하니까 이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하시고, 그쵸? 와서 가격적인 내용에 대해서 배우면 이런 정도의 매매를 할 수 있다는 점 중요합니다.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그쵸? 그리고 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봅니까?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한다는 내용이 있죠. 이런 부분을 먼저 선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반영에 대한 부분, 그리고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까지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 그리고 이 구간별로 움직임에 대해서는 매매 전략이 필요한데 그 매매 전략 관련해서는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무조건 아무리 대형주라고 하더라도 내가 장기 투자하고 이런 게 아니라 단기, 즉 이 주 안에 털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포함해서 제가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 즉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주식이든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래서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나오지만 이런 부분이 베이스로 깔려있는 건 삼성전자와 같은 대형주에서 시세가 발생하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가격을 버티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런 큰 폭의 시세를 낼 수 있다는 점, 이러려면 가격을 어떻게 판단하고 이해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상세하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